안녕하세요. 북광풍수지리연구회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포천시 가산면 금현리 천팔십이 다시 십일에 있는 백사 이항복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항복의 신도비입니다. 이항복묘입니다. 이항복묘는 권율 장군의 딸인 부인 안동권씨와의 쌍분묘입니다. 이항복은 명종 십일 년인 천오백오십육 년 한성부에서 태어납니다. 이항복은 태어나서 사흘 동안 울지 않고 젖을 안 먹어 걱정하였는데 점성술사가 큰 인물이 될 거라고 예언했다고 하며 어린 시절부터 영특하고 자라면서 해학에 뛰어났다고 합니다. 아홉 살 때 아버지를 여의고 어린 시절에는 놀기를 좋아하여 세월을 헛되이 보냈으나 어머니의 큰 훈계에 의해 학업에 정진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항복의 이웃에 살던 영의정을 지낸 권철은 이항복이 인물됨을 알아보고 아들 권율에게 이항복을 사위 삼도록 권하여 이항복은 십구 세에 권율의 딸과 혼인하게 됩니다. 선조 십삼 년인 천오백팔십 년 이십육 세에 문과에 급제하고 그의 이덕형도 이십 세에 문과에 급제하여 함께 벼슬을 시작하게 되며 천오백팔십삼 년에는 율곡이의 추천으로 친구인 이덕형과 함께 사가독서를 했으며 한음 이덕형 가문과의 우의는 지금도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는 호골스럽고 시원한 성품에 넓은 아량과 풍도가 있었고 어지러운 붕당 정치에 개입하지 않으려고 항상 조심하였으며 그의 재치와 익살에는 모두가 웃으며 좋아했다고 합니다. 임진왜란 당시 선조를 수행해 의주까지 다녀왔으며 오성 부원군에 봉해지고 참판 우의정, 좌의정을 거쳐 천육백 년 영의정에 오르게 됩니다. 광해군이 인목대비 폐모 및 영창대군과 임해군 처단을 반대하다 유배되어 유배지에서 천육백십팔 년 육십삼 세로 중풍으로 병사하게 됩니다. 이항복묘는 기맥이 들어오지 않는 무맥지로 혈이 아니며 땅속은 무해하여 수맥과 살기맥, 커리맥, 뱅크라인 등의 유해파가 없습니다. 입수의 모습입니다. 입수가 넓어 부인이 여러 명이고 부가 따를 모습입니다. 공중에서 내려다본 이항복 묘의 모습입니다. 하천 및 지형수가 청룡 쪽에서 백호 쪽으로 흘러 백호가 하수사가 되고 있습니다. 청룡의 모습입니다. 청룡이 없으며 물이 청룡 쪽에서 백호 쪽으로 흘러 청룡이 없어도 되나 청룡이 없어 장소는 절손될 모습입니다.
밖에서 본 청룡 쪽 모습으로 벌어져 있어 청룡이 없습니다. 백호의 모습입니다. 백호가 하수사가 되어 재물이 들어오고 아래쪽으로 가며 낮아져 부인이 남편에게 공손할 모습입니다. 공주에서 내려다본 주안산의 모습입니다. 주안산의 모습입니다. 외명당의 물이 청룡 쪽에서 백호 쪽으로 환포하며 나아가는 모습이며 안산이 환포하여 사회에서 인정을 받을 모습입니다. 창판수가 앞에서 이항복 묘를 향해 들어와 재물이 많이 들어올 모습입니다. 이항복의 당판 청룡 쪽 아래에 있는 이항복의 두 번째 부인인 금성오씨 묘입니다. 금성오씨는 원래 한음 이덕형의 종이었으나 이항복이 첩으로 맞이하였으며 이항복이 유배를 갔을 때도 쫓아가 이항복의 병을 간호하였으며 이항복이 죽은 후 그 시신을 운구하고 이곳에 돌아와 장사를 치렀습니다. 나라에서 금성오씨 행실에 감탄하여 정경부인을 하사하고 그 자식들도 모두 서울에서 벗어나 정부인의 자식이 되었습니다. 금성오씨묘 역시 이항복묘처럼 기맥이 들어오지 않는 무맥지로 혈이 아니며 땅속은 무해하여 수맥과 살기맥, 커리맥 등의 유해파가 없습니다. 후룡을 타고 아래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용은 단단한데 기맥이 흐르지 않아 안타깝습니다. 후룡은 단단하고 양명하여 조상의 격이 높아 후손들과 여자들도 격이 높을 모습입니다. 용이 위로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계속 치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으로 기맥이 흐르면 용맥이 힘이 있을 모습입니다. 치고 다 올라와서 수평을 이루며 진행하고 있습니다. 용맥이 방향을 살짝 틀었습니다. 이항복묘가 보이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이항복과 부인 안동권씨 묘는 기맥이 들어오지 않는 무맥지로 혈이 아니며 이항복묘는 당시 대풍수가인 박상의가 소점해준 것으로 이항복은 풍수지리에 별 관심이 없어 조상이 묻힌 선산에서 자리를 찾아 혈이 없어서인지 무맥지인 이곳에 잡은 것으로 보여지며 청룡이 없으나 하수사인 백호가 있어 다행이고 앞에서 창판수가 들어와 재물이 들어오는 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항복묘에 대한 풍수지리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북광풍수지리 연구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